시생디 시생디 인디윤 시생디 시민생존 디지털 비 애사도판 도공이 도공의 정사지 도공의 도덕적 상상력 생 미공도상 가치관계 가치관계 확장법. 어떻게 살 것인가? 핵심 질문 도덕적 지식과 실현과정. 탐성 실이 순환의 목표 자율적인 도덕 판단 능력 도덕적 정서 일상의 실천 사회규범 도덕을 탐구하고 일상의 실천으로 연결 비사배 토대로 민주적 가치 덕목과 규범을 내면화하여 실천 비성을 토대로 세 관계 설정해 생태학적으로 지속가능 삶실천 지식이해 도덕지실 연계과정 촉진 화두 개념 질문형 과정기능 탐구 성찰 가치태도 실천 가치탐구 수양해 3, 4학년 강화 기제 활용해 도적 가치 규범 모방 수용 5, 6학년 도적 가치 규범 자율적이고 합리적인 이해.